덮어져 있지만 이렇게 뽑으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세워서 사용을 합니다.
모노아이 티비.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부품 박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서랍 안에 굴러다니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잖아요. 어 이것도 좀 정리를 하면서 하려고 그래서 부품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상자를 만들어 줘요. 어, 오늘 출력물을 다 완료를 했는데 어, 보시면 이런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걸 뚜껑을, 아, 이거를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평소에는 이런 박스 형태의 예, 모습이 되죠. 여기는 라벨을 붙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단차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를, 여기를 이용해서 그냥 손쉽게 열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방금 이 부품 박스를 만들었죠. 어, 만들고 나서 보니까 이 부품 박스 홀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pegboard에 부착을 해서 어, 이 부품 박스들을 어, 세워 놓을 수 있는 그런 홀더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홀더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 어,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 기본 pegboard에 부착할 수 있는 이 기본 핀들이 어, 두 개, 네 개, 네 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통짜 박스에다가 어, 경사를 줘가지고 세워놨을 때 보기도 쉽고 뭐 잘 떨어지지도 않게 이렇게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구멍 어, 세 개 중에 외곽을 사용해서 고정을 할 건데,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이 끝이 이, 요 외곽의 가운데 부분이 약간 안 되게 어, 이렇게 넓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옆에다가 다른 pegboard에다가 또 이걸 추가로 붙이게 될 때 네, 이런 식으로 약간의 공간이 뜨게끔, 이게 또 출력하다가 오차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똑같이, 어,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결합할 수 없는, 아니면 사포로 갈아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사이즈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pegboard에 이제 부착을 시키면 이렇게 부착이 되겠죠. 네, 이렇게 부착이 될 겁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 봤고요. 이제 이 부품 박스 제가 지금 출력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배열을 해놨는데, 이 부품 박스 출력하고 pegboard에 올려놓는 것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면 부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 상자가 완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뚜껑입니다. 네, 이렇게 닫으면 네, 이렇게 결합이 딱 되죠. 그리고 보시면, 어, 여기 name tag 붙이는 이런 데가 홈이 파져 있는데요. 여기다가 뭐 출력을 하셔가지고 붙이고 뚜껑을 닫게 됩니다. 뚜껑을 닫게 되면 별도의 홈을 파지 않아도 단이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뚜껑을 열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여기다가 태그를 붙여줄 건데요. 출력을 했습니다. 지금 테스트 하느라고 이렇게 작게 출력을 했는데, 여기다가 뭐 붙이는 거는 간단합니다. 풀로 붙여주면 되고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뚜껑을 꽂으면 되고요. 네, 이렇게 부품 수납함이 완료가 됐는데, 이거를 사실 이런 식으로 세워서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전 옆으로 이렇게 눕힐 거예요. 눕혀가지고 네, 이걸 쫙 이렇게, 음, 배열을 해 놓은 다음에 제가 쓰기 편하게끔 이렇게 관리를 할 겁니다. 한번 넣어 볼까요? 네, 이렇게, 어, 부품을 안에다 넣고 이렇게 세로로 꽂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여기 보면 아버지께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전 버전이지만 이렇게 뽑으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부품들을 크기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어, 꽂아둘 수 있어서 앞으로 되게 편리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페그보드용 홀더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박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일단 pegboard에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pegboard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부터 꽂고 이렇게 아래로 연결이 됐죠. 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얘도 연결을 했고요. 홀더가 연결이 됐죠. 그 다음에는 방금 만들어 놓은 부품 박스를 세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사용을 합니다. 네, 이렇게 부품 박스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네, 이제 앞으로 음, 동일한 거지만 많이 만들어서 어, 제 pegboard를 채워야겠네요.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 작업실의 한쪽 벽이고요. 네, 어떠신가요? 깔끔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모노아이티비.